부산행이라는 영화 본 사람 있어요? 혹시? 지금도 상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부산행, 그 좀비 나오는 영화예요. 좀비 영화 좋아하세요? 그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 보다가 나왔어요, 중간에. 뭐 보다가 나왔는데 하여튼 좀비, 왜 이렇게 좀비를 얘기하냐면 제가 좀비의 뜻을 이게 사전을 찾아봤어요, 네이버에서. 좀비는 뭐냐면 사람의, 에? 어, 맞아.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으나 시체인 것을 좀비라고 그런대요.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시체야. 아, 그걸 좀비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성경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져서 하나님을 떠났어요. 이제 하나님과 떨어졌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 이후의 모든 인류 역사의 인간 보편을 죽은 자라고 칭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 이후로 태어난 모든, 지금까지 살아있는, 살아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인류를 죽었다, 죽은 자다, 사망에 이르렀다라고 칭한단 말이죠. 죽은 자라고 칭해요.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근거가 어디 있는지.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고 로마서에 분명히 말해요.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를 것이다. 앞으로 이를 거야. 니네가 죽게 될 거야가 아니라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미 이르렀대요. 모든 사람에게. 아담 이후의 모든 사람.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죽어있는 자인 거예요. 성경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죽은 자라는 거, 이것을 아는 것을 은혜라 그런다 그랬어요. 은혜. 어, 난 정말 죽은 자가 맞네요. 하나님을 떨어져, 떨어져서 살아, 살아가는 이, 이게 죽은 거네요. 라고 아는 것을 은혜라고 하고, 반대로 내가 왜 죽은 자예요? 나 이렇게 살아있는데, 나 살과 뼈와 육이 있는데요? 하고 말하는 자를 아직 죄 가운데 있는 자라고 하는 거예요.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어둠인 내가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아, 내가 어둠이었구나, 내가 죄인이었네를 깨닫는 거, 그것을 내 지식적인 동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짜 빛을 내 전 인격으로 받아서 내가 어둠임이 드러나는 것, 하나님 앞에 그것을 어, 거듭남, 중생이라고 하-, 했죠. 그런데 그 중생이 없이는 모든 인간들은 결국은 아까 얘기했던 좀비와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인간인데 사실은 시체야. 모든 사람이 살았다고 하나 사실은 죽은 자라는 거죠.